2002년 한일 월드컵 축구대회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2002년 6월 한 달간 온 국민은 열광했고 우리나라 축구팀은 세계 4위라는 좋은 성적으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기뻐할 일이기만 할까요? 2002년 월드컵을 통하여 마귀는 온 세계 자기를 마음껏 알리는 전략을 짜놓았는데 그것이 바로 붉은 악마 응원단이었습니다. 전국 거리마다 골목마다 붉은 악마의 열기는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마치 붉은 악마의 기라도 받아서 우리나라 축구팀이 승승장구하듯이 매스컴은 연일 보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세계는 붉은 악마를 주목했고 심지어는 찬양에 가까운 찬사를 보냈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악마에게 가장 신나는 순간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해 6월 한 달간은 수많은 국민이 악마와 동거했습니다. 덩달아 온 세계도 악마와 동거한 셈이 되었습니다. 즉, 악마의 축제였던 것입니다. 외관으로는 단순한 스포츠 축제처럼 보였지만 영적으로는 악마의 치밀한 전략이었고 우리 국민은 휩쓸려 놀아났고 덩달아 세계도 그러하였습니다. 마치 요한계시록 13장의 기록처럼 죽었다가 살아난 적그리스도가 예루살렘에 자기 우상을 세우고 불이 하늘에서 내리게도 하는 이적 등을 통하여 자기에게 경배하게 하고 찬양하게 하는 말세 시대의 리허설처럼 느껴졌습니다. 다행히 이것의 심각성을 인식한 일부 한국 교회에 깨어있는 성도들이 기도에 힘입어 붉은 악마 응원단이 자중지란을 일으켜 해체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붉은 악마는 지금 악마의 고향 같은 애굽에서 열리는 20세 이하 세계 청소년 축구대회를 통하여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해체되었지만 붉은 악마 응원단의 일부 잔존 세력이 모여서 응원단을 애굽에 파송했고 SBSTV는 붉은 악마의 기원을 아십니까? 라는 홍보성 광고를 띄우며 붉은 악마를 부활시키려 했습니다. 9월 27일 축구 방송을 한 아나운서는 붉은 악마에 대한 언급을 자주 했고 경기가 끝난 후 서울 SBS 본사의 관전평에서도 아나운서는 우리의 작은 붉은 악마라고 서슴없이 발언했습니다. 이러한 붉은 악마의 재등장에 가슴 아파하던 저는 SBSTV 중계와 관련된 사람들의 입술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바르는 기도를 한 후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SBSTV에서 역사하는 악마의 세력을 묶었고 또 아나운서는 붉은 악마에 대한 언급을 못하게 될지어다 라고 명령 기도를 했습니다. 또 제가 노력할 부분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SBSTV에 항의 전화를 했고 통신심의위원회에 전화하여 붉은 악마에 대한 문제의 심각성을 제기했습니다. 즉 2002년 월드컵 이후 이 나라는 급격히 죽이고 멸망시키는 속성을 지닌 악마의 정신이 물들기 시작하여서 강호순 같은 살인마들이 대거 등장하는 데다 안재환, 최진실 같은 연예인들의 잇단 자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전직 대통령까지도 자살을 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마귀는 그들을 섬기고 친근히 하며 그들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 침투하여 살인과 자살 등을 조장하고 정신세계를 병들게 합니다. 매스컴의 한마디 한마디는 국민 정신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므로 언어 선택을 신중히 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특히 악마에 대한 친근한 인상을 주는 말들을 삼가시기를 부탁했습니다. 간절한 기도 후에 항의를 하자 그 내용이 대부분 받아들여져서 붉은 악마의 기원을 아십니까? 라는 홍보성 광고가 다음 경기인 독일전부터 사라졌습니다. 10월 6일 16강전인 파라과이전에서는 붉은 악마 응원단이 화면에 비춰도 붉은 악마에 대한 언급을 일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치유 아카데미에 참석하는 분들은 이러한 영적 세계의 실상을 잘 아는 귀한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덴마크를 구한 크론트비와 달가스처럼 우리의 병든 가정과 병든 사회와 병든 국가를 치유하고 구하는 귀한 사명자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시며 예수님과 더불어 왕 노릇하는 귀한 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